여러분 안녕하세요. 호쇼 TV 호쇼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배드워즈. 헤헤헤. 배드워즈 재밌어 요즘에. 각개모드님이랑 한 거 못 찍어가지고 원래 어 뭐지? 각개모드님이랑 그거 하는데 근데 갑자기 각개모드님이랑 친추가 끊어졌어요. 어떡하지? 음 엄마가 카, 카톡방 나가라고 해서 나가갔는데 친추가 갑자기 끊어졌어. 어떡해. 어떡하지? 저 친추돼 있는 사람이 내 친구 두 명이랑 내 동생 한 명밖에 없어. 뭐지? 이걸 떨어지네. 럭키블록 이거 언제 끝나지? 그리고 아, 그리고 아까 영상 올린 거 있을 텐데 그거는 안 날려, 그냥 그냥 보라고 하는 거야. 안 날려줄 거야. 날려주라고 해도. <coughs> 이런 식으로 각개모주님은 하고. 어, 깜짝아. 우리 지금 세 명이야? 불안하다. 각개모주님 있으면은 그냥 각개모주님이 캐리해주는데 하필이면 친추가 끊어져 있네. 슛! 하필이면 설치하는 것도 왜 제만 설치하지? 오늘 컨디션 안 좋나? 뭐지? 온다. 오면 죽여야지. 오면 죽어야지. 뭐지? 이런 식으로 올 거라고는 생각 못했는데. 저떤 식으로 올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는데. 음, 뭐다, 뭐다, 얍. 일로와. 컷. 냠. 그거 봐봐. 삐우. 위. 짜잔. 이제 나 애가 죽을까봐 걱정. 위. 딱 여기다. 냠냠. 위. 뾰, 뾰, 뾰.
뭐 잘 따. 저거 깨면은 그거 되나? 없어지나? 궁금해서 한번 깨보, 깨봐야겠어. 어, 들어온다! 개꿀! 얍. 나. 위! 재밌다. 위, 쉬덕. 진장. 네, 뒤로 줘. 하늘 나는 거밖에 안 돼, 이거. 깨버려. 마음에 안 들어. 뭐지? 여기서 이거 타고 저기까지 가는 거야. 이 정도면 되겠지. 여기다가 착륙지점 하나 만들어놔야겠어. 착륙지점 만들러 가자. 착륙지점. 여기서 내가 날라와서, 오, 여기 내가 여기 떨어졌으니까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슈슉, 슈슉, 슈슉. 슈슉, 슈슉, 슈슉. 이쯤? 얍, 얍. 이렇게 점프해서 바로 가는 거지. 저거 한다? 이거 타라고 만든 건데. 쉿! 너. <clears throat> 저거는 어쩔 수가 없다, 이건. 두 칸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두 칸만 더 하자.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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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일 인칭 주었고, 삼 인칭 주었고. 한 칸, 칸, 세 칸. 됐다. 저기 날라올 수 있을 거야. 너 그거 부수면 나 부숨. 삐우. 삐우. 저쪽만 잘하면 될 것 같아. 뭐지? 야, 뜬. 야, 미친놈아, 그거 왜 네가 가지고 있지? 도라이 아니야, 이거. 도라이야? 하지 말라고. 치. 네가 그렇게 했으면은 나도 갚아줘야지. 그치? <laughs> 죽었다. 깨버려. 침대 오픈이요. 뭐야? 침대 오픈해버리기. 침대 오픈 좀. 침대 오픈. 뭘 봐, 이 자식아. 와! 뚜루룬 뚜루룬 뚜루룬. 와, shit the fuck. 뚜루룬 뚜루룬 뚜루룬. What the fuck? 야, 침대 안 지켜? 빡대가리인가? 와, 침대 안 지켜. 뚜루룬 뚜 쭉집 소년. 중간에는 갈란다. 띠우. 어? 하하하하하. 호호호호호.
둔둔둔 둔둔둔 둔둔둔둔둔둔둔. 점프 점프해서 뛰어내리면 칠십구 데미지다. 오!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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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나랑 한 명 남았어. 트롤짓 한번 해볼까? 아니야, 참자. 엥, 그래도 하고 싶은데. 그래도 난 분량을 채웠다. 난 분량 채우면 됐어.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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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뒤져. 하이. 트롤짓 한번 해보자. 다칼 사고, 블럭 사고, 또 사고, 이 정도만 있는 상태에서 또 다른 트롤짓 하나 해보자. 아무도, 아무것도 모르게 뒤에서 먼저 하나 만들고, 앞에서 하나 만들고, 상자 자리 채우는 거지. 예. 트롤 트롤. 배가 아파줘야지. 자식. 아! 이게 바로 트롤짓이다. 그럼 오늘 영상 그럼 여기까지. 그럼.